저희는 독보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 진단 기술 혁신에 앞장서고 있으며 질병 예방을 위한 백신 개발을 통해 건강한 삶을 추구하는 글로벌 의료 바이오 기업 진매트릭스입니다. 진매트릭스는 알에프엠피를 시작으로 피씨알 기반의 다양하고 독자적인 특허 기술을 개발, 고도의 multiplexing이 가능한 씨태그 기술을 통해 현재 네오플렉스 제품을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네오플렉스 진단키트는 전 세계적으로 발병률이 높은 주요 감염병을 진단할 수 있는 다양하고 핵심적인 제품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진매트릭스는 고품질의 진단 제품을 공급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체계화된 품질 경영 프로세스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전문 연구 인력을 통한 제품 개발, 지속적인 기술 혁신, 아이에스오, 지엠피 인증과 엄격한 품질 관리 시스템을 통한 우수한 품질의 제품 생산, 체계적인 물류 시스템을 통한 공급 관리와 글로벌한 영업 네트워크, 편리한 자동 분석 어플리케이션과 신속 정확한 고객 지원. 이러한 진매트릭스의 분자진단 full care 솔루션은 고객에게 신뢰할 수 있는 제품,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진매트릭스는 글로벌 전시회를 통해 고객과 소통하고 세계로 진출하며 제품 개발, 임상시험 등 해외 파트너들과의 적극적인 협업을 진행하며 끊임없이 성장, 발전하고 있습니다. 멀티플렉스 분자진단 솔루션을 통해 감염성 질환 위험을 관리하는 데 앞장서며 질병의 진단에서 치료까지 혁신적인 제품 개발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기업. 저희는 진매트릭스입니다.
Looking for multiplex? The answer is NeoPlex. 고객들이 수많은 경쟁 제품 중에 네오플렉스를 선택하는 이유를 아시나요? 바로 진매트릭스만의 정교한 multiplexing 기술 때문입니다. Multiplexing의 장점을 한번 알아볼까요? 기존의 피씨알 진단 제품들은 하나의 튜브에서 다섯 타겟밖에 구분하지 못했다면 저희 네오플렉스는 하나의 피씨알 튜브에서 최대 스무 타겟을 구분할 수 있습니다. 높은 처리량, 타사 대비 압도적으로 많은 검사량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검사 시간 단축, 높은 처리량을 바탕으로 하루에 소요되는 검사 시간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진단 비용 절약, 더 적은 장비와 인력을 사용하므로 소요 비용이 크게 절약됩니다.
이 모든 것이 가능한 제품, single tube multiplex를 기반으로 한 네오플렉스입니다. 이 수많은 장점들의 핵심은 독창적인 C-tag 기술 덕분인데요. 한 채널 한 타겟 분석만 가능한 기존 TaqMan과 다르게 C-tag는 타겟과 반응하여 생성된 증폭산물이 형광별로 최대 네 개 타겟 probe에 반응하면서 각기 다른 융해 온도의 형광을 나타내기 때문에 한 채널 네 타겟 분석으로 총 스무 타겟 분석이 동시에 가능합니다. 또한 네오플렉스는 고성능 multiplexing을 구현하면서도 높은 정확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정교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지금까지 출시된 네오플렉스 제품 시리즈를 소개합니다.